꼭 프로게 안 타도 됩니다. 아, 예. <clears throat> 다음 판엔 그러면 구 점 칠 한번 탑시다. 음. 다음 판엔 구 점 칠 한번 탑시다.
제 전방에 벌써 보이는데? 근데
그러고 난다면은 십 점 영 정도 타면은 오늘 왠지 방송 마무리할 것 같다. 엠엘 살라고 안 했어요.
그 클리어 차이라고 하던.
엠엘. 엠엘 살라 안 했어.
아, 그것도 살려고.
예.
엠엘은 샀어요, 저번에.
예. 그러면 엠엘 타면 되겠네. 오, 화력이 좋긴 좋은갑네요. 갈아 마셔버리네.
네.
비 이십육 비.
삼십 밀리미터 내정일이다 보니까.
음.
<laughs>
스웨덴에도 그 화력 좋은 거 있는데 <coughs> 폭격기 같이 생겼는데 공격기 같은 애 있거든. 꽤 화력 어마무시하네.
아, 그래요?
예. 티 십팔인가? 티 십팔 오십칠 밀리미터인가? 오십칠 밀리미터 기총 갖고 있는 애 있어.
와.
음.
그 미국에도 엑스 삼십팔인가?
음.
그거 살려다 말았거든요. 그것도 오십 몇 밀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.
스핏파이어하고 막 온다. 자, 저런 형들하고 그냥 대놓고 싸우면 멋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정도 지금 그게 안 되거든요. 뺄게요 일단은. 이게 대놓고 싸울 수는 없어. 일 대일이면 또 모르겠네. 일 대일 아니고. 많이 빼서요. 아군 형들 있는 데서 조심 좀 하겠습니다. 빼자.
청기사님 되게 주변에 적이 많아요.
<laughs> 가셨어. 응. 근데 적군들이 좀 저고도에서 놀아주거든요. 고도 조금만 먹고 턴에서 들어가면 애들 잡을 수 있을 거예요.
네. 저 재보급 한 번만 받고 올게요.
네, 그래서 저는 고도 먹고 하려면 시간 좀 많이 걸려.
무장을 다 써. 네.
오케이. 자, 아군들이 이제 공격하러 들어가줍니다. 턴에서 들어가면 됩니다.
근데 남은 애들이 전투기라서 제가 뭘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 같아서.
쉽지는 않을 거예요.
어차피.
아, 스핏파이어야. 애들이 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고도를 성실하게 먹고 있는 거야? 좀 밑에 내려가 줬으면 좋겠다.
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스피드 저거 한 대만 제끼면 될 것 같은데. 일단 한번 가봅시다. 한 대면 샷발로 어떻게 안 되려나? <laughs> 어떻게 안 되죠. <laughs> 제가 이거 계속 탔으면 모르겠는데 안 탔잖아요.
음, 그쵸.
샷발이 나올 수가 없죠. 열 관리를 계속 해줘야 돼. 엔진 열 관리. 얘가 스피드보다는 빠를 거니까 쫓아가 봅시다. 스피드 내려가나? 음, 내려가면 뭐 좋죠.
내 속도가 너무 빠르구나. 정체 챙겨서 해야겠다.
스핏이 내려가주면 좋죠. 우리. 그러면 왔다 갔다. 또 머리를 드네. 용 같은 놈 새끼가 또.
에너지 완전 빠르, 아, 나이스. <laughs>
봅시다. 다음은 누구냐?
저건 이렇게 완전 터지네.
자, 머리 들었으면 벌 받아야지. 이리 와. 응? 겁대가리 없이 머리 들었으면 벌 받아야지. 이리 와. 겁대가리 없이 벌 받, 머리 들었으면 벌 받아야지. 아, 이것도 내가 빨리 체크했으면 죽였겠다. 아쉽다.
저쪽에 펄스여 있었는데?
이리 와.
잡았나?
다음은 너다. 자, 조금만 버텨봐. 내가 해줄게. 조금만 버티면 해줄게.
저 일단 이륙했어.
예. 이리 와. 응? <laughs> 어, 죽으리. <laughs> 이놈 새끼가, 응? 우리 행들 얼마나 많은데, 여기. <laughs> 자, 기체가 제가 원하는 대로 조작이 잘 안 되네요. 한 대 맞았고. 자, 그래도 너는 나한테 죽게 돼 있는 것 같다. 분위기상 그렇다.
생각하는 거?
이렇게 꼴, 꼴박하게 그 오른쪽 편에 홀수 있긴 한데, 예, 이제 가야겠죠, 늑구님?
나 어쨌든 가야죠.
예.
남은 적이 두 대인데.
와, 이비알에서 땅까기 쉬운, 쉽네요, 이 기체는. 되게 좋네. 아까 비이십구도 폭격기도 그냥 두 동강 내더라고요.
아, 그치. 삼십 밀리미터니까.